여러분, 혹시 잠 제대로 못 자면 다음날 몸이 엉망진창 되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오늘은 수면 부족이 우리 몸에 얼마나 충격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 딱 세 가지만 쉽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변화, 살이 찐다. 수면 부족은 식욕을 조절하는 레프틴이 줄고 그렐린이 늘어나 폭식하게 됩니다. 결국 다이어트는 실패로 직행하죠. 두 번째 변화, 기억력이 떨어진다. 뇌는 잠자는 동안 정보를 정리하고 저장해요. 잠을 못 자면 기억이 단기에서 장기로 넘어가지 못해 깜빡깜빡병이 찾아옵니다. 세 번째 변화, 면역력 붕괴. 면역세포 활동이 줄어 감기나 염증에 쉽게 노출됩니다. 한두 번 밤새우는 걸로도 몸은 바로 SOS를 보냅니다. 오늘 밤 당신의 몸은 회복할 기회를 얻을까요? 댓글로 나는 몇 시간 자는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건강한 콘텐츠로 보답할게요.